텅 빈 내 빈칸 채워줘. 너 없는 요즘은 텅 빈 껍데기.
Welcome to 매드타운! 안녕하세요, 매드타운입니다.
너는 날 버렸고 남은 건 빈칸, 네가 채웠던 빈칸.
그래 나를 욕해. 화만 풀린다면 뭐든 오케이.
알면 힘이 되는 정부 정책을 퀴즈로 즐기는 프로젝트, 대한민국 정책 퀴즈왕 해피트라이앵글.
열네 개 참여부처 가운데 열 번째로 만나볼 부처는 금융개혁으로 경제 활력을 만들어가는 금융위원회입니다.
정책 퀴즈왕의 도전을 원하시는 분들 시월 십칠일부터 시작되는 금융위원회 퀴즈왕 선발전 국민예심에 꼭 참여하세요.
연령 불문, 성별 불문, 오천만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즐기고 참여할 수 있는 행복한 정책 퀴즈 프로젝트.
금융위원회 퀴즈왕 선발전 국민예심 잊지 말고 꼭 참여해주세요.
도전하는 모두가 주인공입니다.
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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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와 어허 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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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와 에이.
날 따라 해봐요 이렇게.